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엔트타임에서 KYC 스코어 체크라는 게 나왔습니다. 엔트타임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체크해서 부족한 점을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swap이라는 페이지가 나왔는데 저희가 모은 포인트를 곧 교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페이지 하나가 나올 텐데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 보시면 KYC 스코어 체크라고 해서 이십사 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점수를 알고 싶으시면은 가입하셨던 구글 계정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 단계들은 순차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계정 연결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KYC 스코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아래쪽으로 좀 내려오면은 좀 더 상세하게 보실 수 있는데 max 스코어는 천 점이고 만약에 친구 초대 열 명이 넘으셨다면은 max로 차져 있을 거고, 친구 초대를 안 하더라도 채굴 시간과 곡괭이 레벨로 KYC 스코어를 천 점 찍으실 수 있습니다. KYC 점수를 다 채우지 않으면은 포인트 전환 비율이 깎이기 때문에 최대한 다 채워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트타임 같은 경우에는 뭐 신분증 인증 그런 걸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케이와이씨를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다음에 교환 신청을 하는 단계가 나올 텐데 포인트 전환 비율 백 퍼센트 만드셔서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